건강검진에서 중성지방 수치 높다고 들으셨나요? 혈중 중성지방이 높아지면 혈관을 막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대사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식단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. 오늘은 의사들이 실제로 추천하는 중성지방을 맞추는 음식 다섯 가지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첫 번째는 고등어입니다. 고등어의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중 중성지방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대표적인 영양소입니다. 두 번째는 귀리입니다. 귀리의 베타글루칸은 혈액 속 지방을 흡착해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과식도 줄여줍니다. 세 번째는 아몬드입니다. 아몬드의 건강한 불포화 지방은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관을 보호하는 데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시금치입니다. 시금치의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는 혈관 속 지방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그릭 요거트입니다. 당분이 적고 단백질이 많아 혈당 변동을 줄여 중성지방 상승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중성지방은 식습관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수치이기 때문에 올바른 음식 선택만으로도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한 음식들은 혈액 속 기름기를 빨아내듯 낮추는 음식입니다. 일상 식단에 꾸준히 포함해 혈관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